안녕하십니까. 박훈탁티비입니다. 미국 주식시장이 사십 퍼센트는 내려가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S&P 오백 지수 상승의 사십 퍼센트는 오로지 자사주 매입, buyback으로 인한 것이라고 합니다. 자사주 매입은 성장을 전혀 하지 않는 기업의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를 올리는 교활한 방법입니다. 사십 퍼센트 폭락에 대비하려면 주가가 이백 일 이동평균선을 하향 돌파할 시 매도하고 이백 일 이동평균선을 다시 상향 돌파할 때 재매수해야 합니다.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버튼, 알람벨 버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요즘 미국 나스닥 백을 추종하는 삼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 티큐큐큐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뜨겁습니다. 저도 여기에 관심이 아주 많습니다. 나스닥 백을 추종하는 레버리지 큐큐큐와 삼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 티큐큐큐의 수익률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삼 년 수익률입니다. 큐큐큐는 이십칠, 티큐큐큐는 오십팔, 오 년 수익률입니다. 큐큐큐는 이십칠, 티큐큐큐는 칠십, 십 년 수익률입니다. 큐큐큐는 이십일, 티큐큐큐는 오십삼. 그렇다면 앞으로 십 년에도 큐큐큐와 티큐큐큐가 이렇게 좋은 수익률을 낼 수 있을까요? 지난 십 년간 미국 상승장의 사십 퍼센트는 미국 경제의 성장이 아니라 자사주 매입, buyback 때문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미국 주식이 사십 퍼센트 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큐큐큐가 사십 퍼센트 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큐큐큐가 사십 퍼센트 떨어지면 티큐큐큐는 백이십 퍼센트 떨어질 수 있습니다. 지난 십 년간 미국 강세장의 무려 사십 퍼센트가 오로지 자사주 매입 때문에 비롯된 것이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저금리 환경을 고려할 때 자사주 매입 붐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낮은 금리가 경제활동을 억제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기업들은 낮은 수익 환경으로 인해서 투자를 꺼리게 됩니다. 미국 경제는 천구백칠십일 년 금본위제가 폐지된 이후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최근까지 지속적으로 내리막길을 걸어왔습니다. 국내 총생산과 통화 유통속도가 모두 지속적으로 감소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이천이십 년 차트를 보시겠습니다. 이 차트에서 보시듯이 Gross Domestic Product, 국내 총생산, Composite Economic Indicator, 종합경제지수, 그리고 Velocity of 엠 투 Monetary Stock, 총통화의 유통속도가 모두 일제히 우하향했습니다. 통화 유통속도의 감소는 경제적 전달, Economic Transmission System이 여전히 망가진 상태로 남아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경제활동의 필수 동인 중 하나는 경제활동을 지원하기 위해서 돈을 빌려주는 은행입니다. 그런데 은행의 대출과 예금 비율, 예금의 비율이 붕괴했습니다. 약한 경제 환경에 있는 기업의 문제는 매출 성장의 부족입니다. 주가 상승이 기업 경영진에게 보상을 준다는 점을 감안할 때 기업이 투자보다 자사주 매입이라는 단기적 이익을 선택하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자사주 매입은 교활한 방법으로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를 부풀려서 투자자를 유혹합니다. 회사 A는 주당 일 달러를 벌고 십 주를 발행합니다. 이렇게 되면 주당 순이익 이피에스는 영 점 일 달러가 됩니다. 회사 A가 보유한 현금을 전부 사용해서 주식 다섯 주를 다시 매입합니다. 이듬해 회사는 다시 주당 일 달러를 벌고 이피에스는 영 점 이 달러가 됩니다. 이피에스가 전년 대비 이백 퍼센트 증가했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합니다. 그러나 회사는 현금을 모두 사용하여 주식을 사들였기 때문에 더 이상 사업 확장을 위한 투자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사주를 매입, 자사주 매입을 반복하면 주가는 오르지만 기업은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기업의 성장률은 제로인데 기업의 주가는 둥둥 떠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이 자사주 매입을 하게 되면 주가가 상승을 유지하기 위해서 계속 자사주를 매입하게 되는 덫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되면 장기적 성장을 창출하는 생산적인 투자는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기업이 이렇게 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주식 기업, 주식 기반 보상입니다. 오늘날 어느, 그 어느 때보다도 많은 기업 임원들이 회사의 주가 성과와 관련된 보상의 상당 부분을 차지합니다. 임원에게 제공한 스톡 옵션의 가격을 높이기 위해서 기업의 성장을 포기하면서 자사주 매입에 매달리는 것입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의 설문조사에서 응답자의 구십삼 퍼센트가 자사주 매입으로 주당 순이익을 조작하는 이유로 주가에 대한 영향을 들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자사주 매입이 횡행하는 이유입니다. 팬데믹 이후에 자사주 매입이 더 증가했습니다. 증권거래위원회의 조사에 따르면 많은 기업 임원들이 자사주 매입을 발표한 후 자신이 보유한 상당량의 자사 주식을 매각한, 매각을 한다고 야후 파이낸스가 보도했습니다. 이익을 조작하고 내부자에게 보상하기 위해서 자사주, 자사주 매입을 오남용하는 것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십구 년간 파이낸셜 타임스에서 선임 기자로 활동한 존 어서스는 지난 십 년의 대부분의 기간에 자사 주식을 매입한 기업이 모든 순매수를 차지했다. 이천팔 년 위기 이후 기업들이 사들인 자사주, 자사주식의 총액은 심지어 양적 완화의 일환으로 같은 기간 동안 연방준비제도가 채권을 사들인 데 지출한 금액을 초과했다.
두 가지 모두 자산 가격을 상승시켰다라고 썼습니다. 다시 말해서 금융시장에 막대한 유동성을 투입해서 국채를 매입한 연준과 자사주를 다시 사들인 기업 이외에 금융시장에 사실상 다른 실제 구매자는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주가 폭락을 의미합니다. 정확하게 얼마나 떨어질까요? 랜스는 시장이 사십 퍼센트 내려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는 파빌리온 글로벌 마켓에서 제시한 차트를 통해서 십 년 동안 S and P 오백 지수가 자사주 매입을 통해서 사십 점 오 퍼센트 부풀려졌다고 지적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자사주 매입이 없을 경우 주식시장은 사상 최고치인 사천육백 선이 아닌 이천칠백, 이천칠백 선에 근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사, 자사주 매입 자체는 실제로 다소 무해할 수 있으나 자사주 매입 자금을 도-, 조달하기 위해서 회계를 조작하고 막대한 부채가 발생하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저명 에이전시 빅 스페이스십의 창시자이며 씨이오인 마이클 리보비츠는 금융 언론이 자사주 매입을 응원하고 그러한 남용을 조장하는 증권거래위원회를 가만히 지켜보고 있는 동안 우리는 계속해서 이 주제에 대해서 거침없이 이야기합니다. 투자자뿐만이 아니라 일반 대중에게 자사주 매입으로 인해서 발생한 엄청난 피해와 향후 추가 피해 가능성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미래 성장에 박차를 가하고 주주에게 이익이 될 수 있는 돈, 돈이 대신 고위 경영진에게만 이익이 되도록 낭비되었습니다. 주가가 하락함에 따라 비경제적인 자사주 매입을 수행한 기업들은 재정적인 손실, 대차 대조표의 부채 증가, 미래 성장 기회 감소에 직면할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자사주 매입을 통한 자사주 매입을 승인한 씨이오들이 훨씬 더 부유하고 자신의 행동에 대해 책임감, 책임감이 없다는 것입니다. 고점에서 주식을 매도, 매입한 투자자는 자사주 매입이 중단되고 역전되면 천문학적인 손실을 겪을 것입니다. 티큐큐큐에 투자하신 분들은 가격이 이백 일 이동평균선을 하향 돌-, 돌파하면은 전량 매도하시고 가격이 다시 이백 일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할 때 재매수, 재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자율 구독료와 회원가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